했으면 좋겠다.
아, 하지 마. 뭐 하려고.
자, 스타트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내 머리까지 안 돼.
자, 날선형입니다.
뭐야?
자, 10쪽 가볼게요.
이거 0이죠.
아, 아씨.
자, 우리 쉬는 시간 전에는 뭐 배웠냐면 일단 뭐 몇 가지 용어들을 좀 배운 거야. 그러니까 뭐 뭐뭐의 제곱근이다, 뭐 그런 용어 해석하는 것들. 새로운 기호도 해석을 하시면 일단은 불립니다. 알겠죠? 그런데 이제 이번 페이지는 아까처럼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 자, 이번에 저희가 요 자리가 새로 생겨났잖아. 요 자리가. 그래서 이제 생겨난 기념으로 아까처럼 해석해서 푸는 게 아니라 약간 계산 형식으로 풀어보자라는 거야. 이번 페이지부터가. 그리고 자, 제가 예전이랑 똑같은 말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 1번, 2번, 3번, 4번, 5번 5개 있잖아. 저희가 사실 이 루트라는 기호는 처음 보는 게 아니거든. 혹시 이미 알고 있는 성질 몇 가지 있을까? 여기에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배우는 게 몇 번이게? 새로 배우는 게?
4번.
아예 새로운 게 4번, 5번이야. 써드릴까요? 얘네들은 4번, 5번은요. 이번에 배우는 아예 새로운 성질이야. 그런데 1번, 2번, 3번은 새로운 거가 아니야. 왜? 자, 여러분들이 1번 옆에다가 이제 안 믿을까봐 한 가지 예시를 보여줄게. 자, 혹시 여러분들 루트 2 곱하기 루트 3 얼마예요?
루트
그치? 자, 루트끼리 곱할 때 이렇게 합쳐라 라고 배웠잖아. 요거 이미 한 적 있잖아요. 중3 때. 그거예요. 1번은. 지금 달라 보이는데요. 자, 왜 달라 보이냐면 이제 와서 봤더니 자, 요 자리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2.
제곱근이라 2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하다 보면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은 특혜를 주는 거예요. 얘는 너무 많이 쓰는 거야. 2를 생략을 시켜주는 거야. 즉 이제 와서 봤더니 2가 있는 거고 이렇게 꺼내주시면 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1번, 2번, 3번은 저희가 이미 알고 있는 성질들이야. 말로만 할게요. 자, 1번은 자, 루트끼리 곱할 때는 합칠 수 있는 거야. 2번은 나눗셈도 합칠 수 있어요. 3번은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 바깥에 있는 숫자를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야. 얘도 여러분들이 옛날에 자, 요런 상황 나오면 이렇게 안으로 넣었잖아. 뭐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똑같은 건데 한 가지만 명심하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요 1번, 2번, 3번은 항상 쓸 수 있는 건 아니야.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요 자리가 뭐일 때만, 자, 같을 때만 합칠 수 있어요. 저 자리가 다르면, 예를 들어 여러분 요거 두 개는 합칠 수 있게 없게? 이거 못 합친다는 거야. 요 자리가 다르면 이거 이렇게 여러분 함부로 합치면 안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그럼 자, 요 자리가 다를 때 뭔가 이제 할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이제 4번, 5번의 힌트가 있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지금부터 한번 4번, 5번을 같이 볼게요. 자, 4번입니다. 자, 4번이 A인데. 자, 4번은 왜 신상이냐면 여러분들이 여기를 건드리는 성질들은 다 신상인 거야. 그러니까 1번, 2번, 4번은 저기를 안 건드려. 근데 4번은 여기를 건드리면 신상이고 결론은 뭐예요? 요렇게 루트랑 루트 나오면 당황하지 마세요. 가능한 모양이 이제는. 그리고 이럴 때는 두 개를 곱해서 한 개로 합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가끔은요 이렇게 분리도 가능합니다. 다시. 그래서 요거 하나 일단 문제로 볼 겁니다. 어떻게 써먹는지. 그리고 자, 5번은요 요 두 자리가 결론적으로 뭐야? 이런 식으로 약분도 가능하고요. 반대로 이렇게 같은 수를 곱하는 것도 돼요. 그러니까 뭔가 같은 수의 약분과 뭐라고 배수라고 할까요? 이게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 얘들아, 예를 들어 자, 이렇게 나왔어요. 얘랑 같은 말이 뭔지 아세요? 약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똑같이 3, 3 곱해도 돼요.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어디를? 이 바깥을 같게 만들 거야. 이 성질 때문에. 알겠지? 자, 지금부터 문제를 보겠습니다. 뭐 백날 말로 해봤자 문제 봐야겠죠? 자, 이제 여기서 좀 신상을 좀 먼저 볼게. 44번 가봐. 자, 요거 혹시 뭐 합칠 수 있나요? 자, 44번입니다. 요거 혹시 합칠 수 있을까? 자, 요번 파트부터는 자, 루트 왼쪽에 아무것도 없으면 2가 있는 거야. 2를 꼭 꺼내세요. 이제 걔가 필요해. 그러니까 중3 때는 항상 2니까 안 필요해. 고민도 안 하고 거기를. 근데 이제는 고민도 해야 되고 꺼내주세요. 알겠지? 자, 한번 같이 해볼게. 자, 여기에 지금 요거 뭐가 있다? 꺼내세요. 그리고 자, 요럴 때 두 개를 뭐 하면 돼요?
네.
곱하며 합칠 수 있다라는 거야. 요게 4번 성질이야. 신상입니다. 알겠지? 그리고 자, 64는 뭐예요?
2
그리고 자, 요거 두 개가 뭐가 돼? 약분이 돼요. 요게 5번 성질입니다. 자, 보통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히로 많이 가는 편인데 혹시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2
이게 2야. 선생님, 이게 왜 2예요? 자, 요것도 한번 설명해 줄까? 우리 쉬는 시간 전에 요거 해석하는 거 배웠지? 해석하면 당연히 2예요. 자, 해석해볼까? 자, 해석하는 순서. x를 몇 번 곱했을 때?
3번
한 번 곱했을 때 뭐가 되는?
2
2가 되는 수 중에서 실수가 뭐예요?
2
2잖아. 그래서 자, 한번 위에다가 따로 좀 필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앞으로 많이 볼 상황이니까 여기다가 6번이라 쓰시고요. 방금 했던 내용을 굳이 한번 정리하자면 만약에 문제 풀다가 자, 요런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A가 그냥 나와도 된다 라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이유는 당연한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1 나오면 뭐 제가 옛날에 뭐 졸업한다 나오시면 돼요. 이제 그럼 나와라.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써먹으면 되고, 자, 지금부터 연습입니다. 46번 해볼게요. 이제 뭐 여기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 많이 풀면서 그냥 딱 보고 막 다 할 줄 알면 돼. 뭐 그런 식으로.
자, 오늘은 딱 지수 계산까지는 끝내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봤으니까 두 번은 쉽겠죠. 자, 46번 최대한 가지고 놀아보세요. 자, 30초 후에 같이 할게요. 재야겠다. 네, 얘들아, 그 5월 며칠부터 이제 개학하잖아, 순차개학. 고3, 중3 먼저 하는 건가? 무슨 3부터 먼저 하더만. 그치?
맞아요.
너네는 언제 가요?
몰라요.
아, 미정이야?
5월부터 개학.
그렇구나.
언제 가는데?
그러니까 5월 초부터 아마 개학을 한대요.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순차적으로. 다 한 번에 하진 않고 좀 위험하니까 한 학년 풀고 하는 것 같은데.
얼마
한번 찍어보고 초등학교 태우고
자, 일단 알겠습니다. 자, 한번 혹시 이거 정답 나온 친구 있어? 이거 간단히 한번 보게.
5 더하기 3 해주세요.
5 더하기 3 루트 3입니다. 혹시 나온 친구 한번 구경해보자. 한 명, 두 명, 세 명, 오, 네 명. 자, 아마 안 된 친구는 이게 안 된 거 아니야?
네.
요거는 역시 5 나와요. 여기는. 요거 한번 좀 집중해서 보세요. 알겠지? 앞으로 많이 볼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은. 자, 일단 왼쪽 먼저 해볼게요. 왜? 항상 곱하기 먼저 해야 되죠. 그치? 자, 왼쪽 거. 일단은 자, 두 개를 합치기 전에 꼭 여러분들이 제곱근 파트는 바깥에가 같은지 보셔야 돼요. 저기가 다르면 합치면 안 돼요. 자, 바깥에가 3으로 같으니까 얘는 세제곱근. 자, 곱하기 해보시면 125잖아. 그치? 얘가 뭐예요?
5의 세제곱.
5의 3제곱이니까 두 개가 약분이 되면요. 자, 바깥에가 1이네. 요 친구 그대로 나옵니다. 여기가 5예요. 그래서 왼쪽은 5가 되는데, 자, 오른쪽 볼게. 자, 오른쪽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직 좀 이제 고정관념이 덜 깨진 건데, 그럼 제가 좀 티를 내볼까? 자, 27이란 숫자지. 루트 27도 숫자죠. 자, 여러분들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요, 이거 뭐 할 수 있어요?
나눠.
나눌 수 있.
거꾸로 분리할 수 있나? 제 눈에는 같은 상황으로 보여요. 분리해 볼게요. 바깥에 있는 이 친구를요, 얘랑 얘랑 따로따로 분리해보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두 수를 곱한 게 나와 있으니까. 자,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따로 분리하고 왼쪽 거 따로.
오른쪽 거 따로 분리해보자라는 거야. 혹시 이제 풀 수 있겠어요? 이렇게 분리하면 됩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27이 3의 3제곱이니까 3, 3 약분되고 3만 나오겠네요. 그치? 자, 오른쪽에 얘는 여기 뭐가 있지? 이거 뭐 있니?
2,
2. 자, 곱하면 6. 얘가 3의 3제곱. 그래서 약분해 보시면요. 바깥에가 2니까 2는 생략 가능하지. 이렇게 돼서 오른쪽이 결과적으로 3루트 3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시면 정답은 5 더하기 3 루트 3이다. 자, 이렇게 풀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 풀다가 이런 상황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뭐 곱하기 뭐인 상황이야. 분리하시면 돼요. 제곱근을. 알겠지? 자, 밑에 있는 47번 해보자. 요것도 옛날에 많이 왔던 것 같아. 자, 요것도 한번 최대한 간단히 해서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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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뭐 예뻐지겠죠. 자, 지금부터 얘들아 시험 대비야. 좀 힘들겠지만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어. 한 달? 한 달 반? 아, 한 달. 어떤 학교는 한 40일. 어떤 학교는 한 달 남았으니까. 이제는 두 번 다시 이렇게 막 우리가 막 이렇게 정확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제 까먹지 말고 가져가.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한번 해보고 오니까 좀 마음의 여유가 있잖아요. 이거 정답 되게 예쁜데. 인정?
네.
예쁜 게 뭔데요? 그러니까 수학하면 약간 좀 직업병 같은 게 약간 정의를 따지게 돼. 예쁘다는 게 뭐지?
3,
그러니까 예쁘다는 명제가 그래서 아닌 거야. 이게 정확하지 않잖아. 그치?
아,
어떤 수학은 정확한 정의가 필요한데,
난 콩씨 있었어.
그래서 이제 그 막 이렇게 막 자연현상 같은 거는 수학으로 하기 엄청 힘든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정의가 안 돼. 바람이 어디부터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런 것도 막 수학으로 해보려고 하니까 골치 아픈 거예요. 제가. 자, 한번 제가 그러면 시범을 좀 보여드릴까요?
이거랑 똑같은 거. 어,
선생님 복잡해 보여요. 자, 하나씩 하나씩 안쪽부터 천천히 나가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일단은 여기 있는 안 써있는 것들은 꼭 2라고 이제는 살려주세요. 이제 쟤를 써야 돼. 무조건. 알겠지? 자, 일단 얘부터 볼게요. 자, 얘 보시면 자, 밑에는 4제곱근, 위에는 제곱근이잖아. 얘는 뭘로 통일할까요?
4로 통일할까? 2로 통일할까? 자, 여기를 4로 바꿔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돼? 안팎에다가 2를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4로 바꾸시면 되겠죠. 자, 이제는 바깥에가 똑같으니까 두 개를 뭐 할 수 있다?
6,
합칠 수 있어요. 그리고 5분의 9가 되고요. 이제 바깥에 세제곱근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두 개를 곱해보시면 일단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간단히가 돼요. 그치? 요렇게. 자, 오른쪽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오른쪽은 여기가 6, 3이니까 밑에를 6으로 통일할게요. 이제 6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자, 묶어보시면 9분의 5가 되고요. 바깥에 있는 제곱근 가지고 오겠습니다. 곱해보시면 12로 통일이 돼요. 그리고 가운데는 지금 곱하기로 연결되는 중입니다. 그쵸? 자, 이제 얘네 둘이 만날 건데 바깥에가 감사하게도 똑같네요. 바로 합칠게요. 자, 합치면 뭐 나와요? 1이지. 곱하면 1이니까. 자, 얘는 아까 배운 해석해볼까? 자, 얘는 해석하면 뭐다? x를 12번 곱했을 때 1 되는 것 중에서 실수 있냐? 맞아요?
9,
실제로 뿔마이 두 개 있습니다. 원래는. 근데 자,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니까 정답은 1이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말할 줄 알아야 돼. 이런 거 대충 하지 말고 정확하게 말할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자, 밑에는 한번 해봐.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장 할게요. 자, 이제 정말로 지수란 말이 나와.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지수란 말을 안 쓰고 갑자기 좀 뜬금없이 제곱근이란 걸 쓰는데 이제 그 이유가 나와요. 이 제곱근 모양을 지수로 바꿀 수 있단 말이야. 결론적으로. 자, 어쨌든 자, 이번 페이지 아까랑 똑같은 말 해볼까? 자, 이번 페이지 혹시 새로운 거 있을까? 여러분들이 지수 파트는요, 의외로 공부하기가 편한 게 의외로 저희가 알고 있던 게 그대로 돼요. 근데 이제 몇 개 새로운 어떤 뭐 고정관념 같은 걸 깨면 돼. 알겠지? 자, 첫 번째입니다. 이제 요 자리에 뭐가 올라갈 수 있다?
마이너스.
음수, 마이너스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신상은 요 친구입니다. 요 자리에 음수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에 음수는 우리가 아는 그 마이너스 맞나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가 아는 그 마이너스라는 음수라는 부호인가요?
아니요.
그 무슨 쓰임새게?
역수.
해석하면 맞아요. 얘는 지금부터 밑을 역수를 취해라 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자, 이 마이너스 여러분들, 자, 이 마이너스는요, 밑을 역수로 힘들다. 바꿔라. 바꿔라. 이런 어떤 명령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리가 음수라고 얘가 음수인 게 아니야. 그냥 밑만 역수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양수로 바꿀 때는 이렇게 역수를 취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양수로 바꿀 때는 역수를 취하면 됩니다. 알겠죠? 첫 번째 새로운 내용이야. 음수 올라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 심지어 음수 말고 뭐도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뭐예요?
준수.
분수라 부르지만 유리수라 읽을게요. 유리수입니다. 심지어 이제는 이 자리에 유리수도 올라갈 수 있어요. 분수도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자, 여러분들은 요게 두 번째 새로운 건데 이 친구 별표 하나 칠까요? 아, 이거 어디 쳐야 되지? 여기 칠까요? 이거 너무 중요해. 이게 뭐냐면 앞서 배운 거듭제곱근과 지수의 연결고리입니다. 써드릴까요? 이게 이제 뭐냐면 앞서 배운 거듭제곱근, 저희가 앞장에서 배운 게 거듭제곱근인데 이거와 일종의 지수의 연결고리야. 그리고 요 성질 때문에 이제 모든 문제는 크게 두 가지 풀이가 생겨요. 제곱근으로도 풀 수 있고 이걸 지수로 바꿔서 풀 수도 있어요. 알겠지? 자, 한번 바꾸는 것만 소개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요 자리에 이렇게 분수가 올라가도 된다는 거야. 괜찮아요. 자, 바꾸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바꾼다? 분모는, 자, 얘는 외우세요. 그냥 분모는 루트 바깥에 요 작은 자리 있잖아. 여기로 갑니다. 분모가 여기로 가요. 그리고 자, 여기 이제 3은 그대로 쓰면 되고 분자가 여기로 가. 요렇게 바꿀 줄 알아야 돼. 물론 반대로도 바꿀 줄 알아야 돼요. 바깥에 있는 게 분모로, 얘가 분자로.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이제 풀이가 두 가지 생기는 거야. 이걸로 풀어도 되고요. 이걸로 풀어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에 안 써있죠, 여러분들. 심지어 여기 써볼까요? 요 자리에 무리수도 올라갈 수 있게 없게. 이것도 가능해요. 써볼까? 뒷장에 나오는 문제인데 요것도 실제로 가능해요. 즉 결론적으로 이제 요 자리는 실수가 다 올라갈 수 있어요. 너네가 원하는 거 다 올릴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고정관념을 깨시면 되고, 음수일 때 해결법, 유리수일 때 해결법, 이런 해결법들을 외우세요. 그리고 자, 아주 감사한 건데 우리 요런 거 중2 때 배웠잖아. 이거는 근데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 자리가 실수여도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래 하던 대로 하라는 거야. 아시겠죠? 자, 관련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밑에 일단은 자, 오랜만이니까 한번 53번 한번 맛만 보자. 자, 음수일 때 앞으로 웬만하면 간단히 해라 그러면 저 자리가 음수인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양수로 바꿔보세요. 자, 53번. 저도 오랜만에 이제 새 책 나가고 처음부터 하니까 좀 마음이 좀 편하네. 이게 언제까지 갈까? <laughs> 언제까지 갈까? 좀 넘겨볼까? 아우. 내 생각에 한 함수 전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래도. 여기 뭐 기본 계산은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얘는 뭐다? 요 친구는 우리가 아는 마이너스가 아니야. 밑을 역수 취해라. 네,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양수로 바뀌어 역수를 취하면 되고 얘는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밑에 있는 56번 가볼게. 요거 한번 해보자. 이제 그래서 여기에 음수가 있는 게 이상한 게 아니야. 뭐 그럴 수 있거든. 그리고 감사한 거는 지수 법칙은 안 바뀝니다. 풀어보세요. 56번입니다. 공부만 해보자. 시간이 별로 없네. 20분밖에 안 남았네. 아쉽다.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아쉬워서. 네. 딴 거 될 뻔했네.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뭐 해볼게. 분모부터 해볼까? 자, 우리 일단은 만약에 이제 요런 게 조금 뭔가 그래도 마음이 아직까지 고정관념이 있는 친구들은, 자, 제가 얘랑 같은 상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이거 정답 뭐예요?
A 5제곱.
A 5제곱 맞아?
네.
우리 이럴 때 두 개 더한다고 배웠잖아. 얘도 두 개를 더하면 될까 안 될까?
돼요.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정말 다행인 거야. 만약에 안 된다면 그럼 여러분 또 공부해야 돼, 걔를. 약간 뭐 예외로. 근데 지수 법칙은 안 바뀌어. 그래서 두 개를 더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이제 예를 볼게요. 자, 역시나 한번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두 개 뭐예요?
곱해요.
곱하잖아. 얘도 뭐 하면 될까?
곱해요.
곱하면 된다는 거야. 지수 관련 법칙은 안 바뀌어요. 알겠죠? 그래서 곱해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뭐 중학교 문제죠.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나눗셈일 때 두 개를 뭐 하면 돼? 근데 빼면 되거든.
빼요.
빼면 된다는 거야. 빼보시면 정답은 A4제곱이 됩니다. 알겠지? 자, 오른쪽에 자, 58번 가볼게요. 자, 이번엔 반대로 한번 요거 좀 왔다 갔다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 자, 58번입니다. 요 거듭 제곱근 모양을 한번 지수 모양으로 바꿔보세요. 일단 바꾸는 거는 할 줄 알아야 돼. 자유자재로. 자, 58번 뭐 1초 컷이죠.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여기 있는 알맹이 2는 그대로 2야. 얘는 건드리지 마. 자, 여기 있는 4가 아니라 분모로 가요, 분자로 가요?
분모.
여기 분모로 가. 자, 분모로 보낼게. 여기 있는 7은 분자로 가서 같은 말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아시겠죠? 자, 밑에 있는 자, 딴 거 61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반대로 그럼 지수 모양을 한번 제곱근으로 바꿔봐. 자, 61번입니다. 자, 아까랑 반대로 하면 되겠죠. 일단은 이렇게 세팅한 다음에 분모가 어디로 가요, 여러분들? 바깥으로 가요? 안쪽으로 가요? 자, 분모는 바깥으로 갑니다. 또 얘들아 쓰실 때 주의사항 너무 크게 쓰지 마. 근데 크게 쓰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건 3 곱하기야. 작게 써야 돼. 그 자리는. 알겠지? 그래서 작게 쓰면 되고, 자, 분자는 여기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바로 밑에 있는 얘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요거 62번 한번 더 해보자. 얘는 살짝 조심할 게 있지. 살짝 쓸까요? 조심. 사실 뭐 조심해야 되나? 하긴 해야겠네요. 네. 근데 얘네들아 풀이가 하나가 아니다. 약간 풀이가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물어보자. 얘들아 이 마이너스가 있잖아. 얘가 이제 그러면 분자든 분모든 딸려가야 될 거 아니야. 자, 질문. 자, 첫 번째 가능성. 자, 여러분들 이게 맞을까요? 두 번째 가능성. 이게 뭐야 이거? 자, 숫자 바꾸면 안 되죠. 요게 맞을까요?
2번.
2번. 감사합니다. 이거 초등학교 맞다. 2번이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게 맞다는 거야. 근데 왜요? 얘들아 이 자리 아까 저희 해석했잖아. X를 몇 번 곱했을 때 그건데 얘들아 마이너스 5번이 말이 돼야 안 돼? 사실은 안 돼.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면 말이 안 되는 자리야. 그래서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야. 너무 말이 안 돼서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혹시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가져가면 돼. 그리고 얘랑 뭐 같은 말에 또 여러분들 여기까지도 만들 수 있나? 역수 취하는 거니까 뭐 이것도 괜찮고요. 알겠죠? 이렇게 해서 바꿔보라는 겁니다. 자, 다음 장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고 숙제는 12쪽까지야. 여러분 집에 가서 달달달 해서 오세요. 여러분 저희 이제 한번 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하면서 복습을 몇 번 할 거야. 여러 번 할 겁니다. 알겠지? 다음 장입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63번 해볼게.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거 별표 하나 치고 여러분들 좀 설명할 게 있어요.
이렇게 세번.
자, 63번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자 별표 하나 치고 좀 조심할 게 있어. 저희가 그 지수 법칙이란 거 있잖아. 그거는 자 앞장 넘겨보시면 맨 위에 그런 말 써 있어요. 지수 법칙은 항상 밑이 양수일 때 기준이야. 자, 써드릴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수 법칙은요, 항상 밑이 양수일 때 기준입니다.
이거 보통 그 교과서 보면 막 남학생, 여학생 둘이 대화하면서 하면 일부러 틀리거든요. 그 문제로 많이 나오는 게 요 내용이야. 하면 일부러 틀리잖아. 괜히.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는요, 많이 틀리는 방법이 뭔 줄 아세요? 혹시 보통 뭐라고 틀리냐면, 자, 우리 1월 두 개 곱한다 배웠잖아요.
네.
두 개를 곱해서 얘가 얼마예요? 요거잖아. 이러면 틀리는 거야. 자, 그리고 교과서는 이렇게 나와. 뭐예요 이거? 기역, 니은. 자, 어디가 틀렸게 이렇게 나와요. 자, 어디가 틀렸게?
기역.
기억.
기역이 왜 틀렸게요?
마이너스.
지금 이렇게 넘어올 때 두 개를 곱했잖아. 이게 지수 관련 법칙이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음수일 때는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원래 그 법칙은. 양수일 때 쓰는 법칙이에요.
4
그래서 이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자, 얘랑 같은 말인데 여기를 플러스로 바꿔도 무방하죠.
네.
어차피 제곱이 이렇게 바꿔주고 가야 돼요. 자, 이 문제는 별표 하나 치고 되게 그럴싸하죠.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기억 안 나? 보통 교과서에 대화를 해, 둘이서. 이렇게 일부러 틀려줘요. 그러니까 이게 그 문제야. 알겠지? 그래서 얘를 양수로 바꾸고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얘들아, 67번 해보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이제 계산 파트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오늘 지수까지는 다 해버린 거야. 왜냐면 뭐 처음 할 때야 뭐 처음이라 치고 이제는 뭐 물론 오랜만에 왔지만 아마 이제 들어보시면 대충 기억이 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니까 좀 빠르게 해서 여러 번 보는 거를 목적으로 합시다. 좀 짧은 시간이지만 또 풀고 저희 이제 주말 수업 아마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시험 대비하면서 또 할 거야 이거.
네?
약간 돌림놀이처럼.
9
네. 저희 아마 주말 수업은 일요일 아닐까요?
네?
와.
와우.
토요일을 하니까 못하는 거지.
네.
저희가 그러니까 지금 수업이야 다들 저를
주방
그래서 일본
너무 싫어하는데 저도 사실 별로 이렇게 막 즐겨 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저 변태 아니거든요. 저도 막 수업을 좋아해서 막 아, 일요일 날 나가고 싶고 그러지 않아. 너무 쉬고 싶어. 진짜로. 근데 저도 이제 어저께 사실 제가 이제 어저께 살짝 물어봤거든.
네. 제가 조용히 4번.
저희 아직 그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